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이십일 행정사 사무소의 임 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단계적 일상회복 위드 코로나와 더불어서 경찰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한다는 내용과 음주운전으로 단속되었을 때 받게 되는 법적 불이익으로서 벌금 등 형사처벌, 그리고 면허정지, 면허 취소 등 행정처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보시면 위드 코로나 음주운전 늘라 경찰 단속 강화라고 되어 있고요. 내용을 보시면 경찰이 단계적 일상회복과 맞물려 술자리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한다. 경찰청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예, 내일부터입니다. 예, 내일부터 내년 일월까지 삼 개월간 유흥가와 식당가 등 지역별 음주운전 위험 지역을 중심으로 음주운전 단속을 진행할 계획이다. 특히 일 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식당 등의 영업시간 제한이 풀림에 따라 심야 단속도 강화할 방침이다. 경찰은 하루 평균 음주운전 단속 건수가 지난 일월에서 구월 약 삼백십 건에서 시월 삼백육십이 건으로 급증해 집중 단속이 불가피해졌다고 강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찰에서는 내일부터 내년 일월까지 삼 개월 동안 음주운전 단속 강화를 이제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음주운전으로 단속되었을 때 받게 되는 법적 불이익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음주한 채로 운전을 하는 것이고, 음주운전은 그 수치가 영 점 영삼공 퍼센트 이상이어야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면허정지, 면허 취소 등 행정처분을 받게 되는데, 먼저 이를 살펴보면 수치가 영 점 영삼공 이상에서 영 점 영팔공 미만이면 이제 백 일 정지입니다. 예, 벌점 백 점을 받게 되는 것이고, 예, 공팔공 이상이면 면허 취소가 됩니다. 예, 결격기한은 이제 일 년이죠. 초범이고, 예, 과거 전력이 없는 경우라면 초범이 됩니다. 그런데 예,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음주운전 중에 예, 인적 피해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영 점 영팔공이 아니고 영 점 영삼공부터 취소가 되고 결격기간도 일 년이 아니고 이 년이 되, 됩니다. 이 년, 이 년이 됩니다. 그리고 영 점 영팔공 이상에서 인적이 아니고, 예, 인적이 아니고 이제 물적 피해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결격기간은 일 년이 아니고 또 물적 피해가 있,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년이 됩니다. 이 년이 됩니다. 물적 피해가 있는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물적 피해가 있다고 하더라도 인적 피해가 아닌 물적 피해가 있는 경우에 이 경우에 수치가, 예, 수치가 영 점 영팔공 퍼센트 미만이면 그때는 또 정지가 됩니다. 예, 예, 백 일, 백십 일 정지가 됩니다. 원칙적으로. 예, 그러니까 영 점 영삼공 이상인데 영 점 영팔공 퍼센트 미만이다. 근데 인적이 아니고 물적이다 라고 하면, 어, 원칙적으로 백십 일 정지란 얘기죠. 왜냐하면 음주운전 백 일, 백 일 정지에다가 안전운전 의무 위반 십 점에서 백십 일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인적 피해나 물적 피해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어, 백 일 정지 또는 이제 면허 취소, 면허 취소 이 년. 물론 이제 음주 뺑소니 이런 경우에는 이제 오 년 취소 이렇게 되고 되, 되는 거죠. 그래서 면허 정지와 면허 취소 같은 행정처분을 받게 된다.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형사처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주 수치라든가 과거 전력, 뭐 횟수, 그다음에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형사처벌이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형사처벌이 종류와 정도가 이제 달라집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에 관련한 것이 물론 이제 도로교통법만 여기는 써놨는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다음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뭐 등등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음주운전의 기본이 되는, 예, 그 내용만 보시면 음주운전을 두 번 했다. 예, 음주운전이나 또는 측정 거부 두 번 했다라고 하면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 징역, 그리고 천만 원 이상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법정형입니다. 구체적인 상황에 따-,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라는 것은 이제 아시면 되고요. 또 측정 거부다. 예, 측정 거부다 그러면 일 년 이상, 예, 오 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측정 거부의 경우에. 다음에 음주 한 채로, 예, 음주 한 채로 이제 단순 음주운전입니다. 측정 거부도 아니고 음주운전 이 회도 아니고, 예, 이 회 이상도 아니고, 예, 단순 음주운전 처음이다, 사고도 없다 라고 하면 그때는 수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영 점, 영 점 이 이상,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 또는 이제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이거는 이제 영 점 영팔공 퍼센트 이상 영 점 이 퍼센트 미만 이 경우에는 이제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 그리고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 이렇게 돼 있고요. 영 점 영삼공 이상 영 점 영팔공 퍼센트 미만 이거는 이제 정지죠. 예, 정지에 해당하는 수치. 이거는 이제 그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법정형이고, 예, 또 구체적으로 이제 또 달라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면허 정지, 면허 취소 같은 행정처분도 받게 되고 벌금 등 형사처벌도 받게 된다. 그래서 이제 음주운전을 이제 하지 말아야 되고, 이제 이런 형사처벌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음주운전을 하고 있는 동안에 이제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본인뿐만 아니라, 어, 무-, 무고한 타인에게까지 에, 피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위드 코로나 더불어, 더불어서 경찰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한다는 내용과, 아, 이에 대한 법적 불이익 단속됐을 때 이걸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을, 어, 하지 않고, 어, 그 건강하게, 예, 건강하게, 어, 이제 연말 연시를, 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음주운전에 대해서, 예, 법적 처벌과 단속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어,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